강화 교동도가 평화와 통일의 상징섬으로 조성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평화와 통일의 상징섬이라는 주제로 KT의 민간사업 투자를 유치한 후 행정자치부의 참여를 이끌어낸 사업인데요. 2018년까지 국비 25억 원을 포함 총 61억 원을 투입해 주민 삶의 질 향상, 공동체 활력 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이 주민 민간기업 지자체 중앙정부가 참여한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지난 28일 인천시는 강화 교동도에서 평화의 교동도 프로젝트 협약식을 가졌는데요.
그래. 잡고 죽이면 돼.
이날 협약을 통해 행자부, 인천시 등 각 기관에서는 교동 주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기초 인프라 구축과 주민 복지 향상 등을 상호 협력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러게. 맞죠?
인천시의 이번 프로젝트로 접경지역과 도서라는 지리적 여건으로 중첩된 피해를 입고 있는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민간이 하나 되어 추진하는 도서 발전 우수 사례가 되길 기대합니다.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